자, 이 머신은 레그컬 머신이에요. 뒤에 hamstring. 자, 먼저 세팅 값은, 자, 여기는 지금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웬만하면 이거는 2단에서 건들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단으로 맞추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다리 길이에 따라 다른데 이 바가 여기 아킬레스건 살짝 위쪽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요. 너무 멀어도 안 돼요. 한 요 정도로. 그래서 제 키 기준으로는 4단을 세팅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내가 허벅지를 여기 지지했을 때 공간이 오른쪽 왼쪽이 비슷하셔야 돼요. 한쪽 너무 치우치시면 안 돼요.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배를 대시고 이렇게 잡아주시고, 자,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고개를 떨구시면 안 돼요. 고개를 차라리 일직선이나 조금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. 고개를 너무 떨구면은 이제 목에 이제 부하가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발 같은 경우는 얘를 앞쪽으로 당겨주세요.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당기셔갖고 종아리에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해주세요. 그 상태에서 올리시는데 이렇게 잡아주시고 뒤에 hamstring 힘 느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늘리시다가 한 여기까지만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, 하나, 하나 둘 셋, 둘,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팔도 할 때 잡을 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얘도 타이트하게 잡아주셔야 돼요. 상체 안정성이 있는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하체 안정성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를 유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.